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음 일라. 주께서 우리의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사랑하리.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 큰 사랑 받으리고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깨워 하나님 전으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제 하루도 하나님의 은총의 날개 아래 품어주셔서 우리가 주님 앞에 거하며 찬양하며 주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 연약한 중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 주님 자녀 되었사옵고 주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이자전에 귀한 직분을 허락해 주시고 또 감당할 수 있는 은사와 지혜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의 나라를 확장해 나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광야같이 어려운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저희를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은혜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오니 이 나라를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모든 백성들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셔서 온전히 하나님의 뜻만을 따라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로 삼아주시고 세계 모든 나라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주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백성들이 주님 앞에 함께 기도하게 하시고 모든 사람들이 회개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저희들에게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되 특별히 낙심하여 하나님의 곁을 떠난 많은 백성들, 하나님의 심령들 주님께 돌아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구원 얻는 백성 삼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도 말씀 듣습니다. 은혜로 함께해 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레위기 십 장 말씀 보겠습니다. 레위기 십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이십 절 말씀까지 한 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론이 잠잠하니
모세가 아론의 삼촌 꾸시의 아들 미사엘과 엘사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너희 형제들을 성소 앞에서 진영 밖으로 메고 나가라 하매
그들이 나와 모세가 말한 대로 그들을 옷 입은 채 진영 밖으로 메어내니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이르되 너희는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가 죽음을 면하고 여호와의 진노가 온 회중에게 미침을 면하게 하라. 오직 너희 형제 이스라엘 온 족속은 여호와께서 치신 불로 말미암아 슬퍼할 것이니라.
여호와의 관유가 너희에게 있은즉 너희는 회막문에 나가지 말라. 그리하면 죽음을 면하리라. 그들이 모세의 말대로 하니라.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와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 죽음을 면하라. 이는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라.
그리하여야 너희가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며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하고
또 나 여호와가 모세를 통하여 모든 규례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르치리라.
모세가 아론과 그 남은 아들 엘르아살에게 이르되 여호와께 드린 화제물 중 소제의 남은 것은 지극히 거룩하니 너희는 그것을 취하여 누룩을 넣지 말고 제단 곁에서 먹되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 네 소득과 네 아들들의 소득인즉 너희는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먹으라. 내가 명령을 받았느니라.
흔든 가슴과 들어올린 뒷다리는 너와 네 자녀가 너와 함께 정결한 곳에서 먹을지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의 화목제물 중에서 네 소득과 네 아들들의 소득으로 주신 것이니라.
그 들어올린 뒷다리와 흔든 가슴을 화제물의 기름과 함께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대로 너와 네 자손의 영원한 소득이니라.
모세가 속죄제 드린 염소를 찾은즉 이미 불살랐는지라. 그가 아론의 남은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노하여 이르되
이 속죄제물은 지극히 거룩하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거룩한 곳에서 먹지 아니하였느냐. 이는 너희로 회중의 죄를 담당하여 그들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게 하려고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라.
그 피는 성소에 들여오지 아니하는 것이었으니 그 제물은 너희가 내가 명령한 대로 거룩한 곳에서 먹었어야 했을 것이니라.
아론이 모세에게 이르되 오늘 그들이 그 속죄제와 번제를 여호와께 드렸어도 이런 일이 내게 임하였거늘 오늘 내가 속죄제물을 먹었더라면 여호와께서 좋지 어찌 좋게 여기셨으리요. 모세가 그 말을 듣고 듣기 좋게 여겼더라.
모세가 그 말을 듣고 좋게.
아멘. 말씀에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레위기에 있는 좀 불행한 사건에 대한 기록입니다. 나답과 아비후는 아론의 첫째, 둘째 아들이고 어, 그 나머지 또 셋째, 넷째 아들이 있죠. 어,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있는데 어, 먼저 하나님 앞에 제사장으로 어, 부름을 받고 하나님이 모세에게 제사장 옷을 입혀서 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보게 해라 했던 사람이 나답과 아비후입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말씀에 보면은 이 두 아들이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았다. 다른 불이 뭘까? 하나님이 처음 성막을 완성하시고 불을 하나님이 직접 피워주셨어요. 그래서 그 불을 담아가지고 이제 향로에다가 놓고 어, 밤새도록 이제 불이 꺼지지 않도록 불을 지키는 역할이 이 두 제사장에게 있는데, 하나님이 명령하시지 않은 다른 불이라면 추측을 해볼 수밖에 없어요. 성경이 자세하게 뭘 써놓질 않으니까 꺼뜨려 먹은 게 아닌가 싶어요. 불을 꺼뜨려 먹은 거예요. 불이 꺼졌으면 하나님 앞에 이게 실수를 한 거니까 기도하고, 하나님 저희가 부지중에 이걸 꺼뜨려서 이거 하나님 다시 불을 주세요 하고 회개 기도하고 이제 제물을 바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제 둘이 뭔가 어, 밤새 뭘 실수를 했든지 아니면 취해가지고 불을 때에 맞춰서 기름이 계속 이렇게 공급이 돼야 불이 올라오는데 그걸 잊어버렸는지 자세한 내용은 뭐 우리가 추측해도 알 수가 없지만 불이 꺼졌는데, 문제는 그 불을 사람들이 보이, 보지 않고 하나님이 안 본다고 생각하고 자기들이 마음대로 이제 다시 피워가지고 이제 그 앞에 갖다 놨지 않았나 이렇게 이제 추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지 않고는 어, 이 두 사람이 어디 먼 데 가서 다른 불을 가져왔다는 것도 어, 뭐 가능하지 않을 것 같고, 여행을 다니는 제사장이 아니니까 하나님이 명령하시지 않은 불이라는 것은 꺼졌을 때 하나님의 뜻대로 어, 하나님께 다시 받아야 되는데 이걸 받지 않고 자기가 이제 피워가지고 이제 하나님 앞에 드린다고 그걸 가지고 제물로 쓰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어, 이 두 아들을 죽이셨다. 여호와의 전에서 불이 나와서 그들을 삼켰다. 그때만 해도 성막을 짓고 또 하나님 앞에 첫 예배를 드릴 때 인간이 불을 붙인 적이 없어요. 기록에 보면 하나님 불이 나와서 첫 제물을 다 태우셨다.
또 여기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불이 성소에서 나와서 두 아들을 태워버리셨다. 이런 내용을 볼 때에 나답과 아비후도 하나님이 이때는 직접 불을 보내주시는 체험을 계속하고 있었으니까 뭔지 불이 꺼졌거나 뭐가 잘못됐으면 하나님 앞에 알리고, 어, 그걸 달라고 구해서 이 불을 만들어야 되는데, 에, 자기들이 마음대로 사사로이 대충 만들어 갖고 온 불은 다 불이니까 그 과정이 중요한 것을 생각하지 못한 거죠. 그래서 두 사람이 죽고 그 다음에 이걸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충격을 받았겠어요. 그러면서 이제 느끼는 거는 하나님 앞에 제사장으로 부름받았다 할지라도 그들이 하나님 앞에 정직하지 못하거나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는 자기 뜻대로 예배를 드리거나 제사를 드리게 되면 죽음을 면치 못한다는 것을 다 보게 된 겁니다. 아, 결과적으로 놓고 보면은 두 아론의 두 아들을 잃은 큰 슬픔이 있긴 하지만 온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하나님 살아계신 것을 보게 하였고 또 하나님의 뜻을 반드시 구해야 되겠구나. 이게 내 생각대로 이게 옳겠지. 이게 하나님에게 도움이 되겠지. 이게 사람들의 믿음에 도움이 되겠지라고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이게 날마다 배워야 되는구나. 하나님의 뜻을 묻고 또 깨닫고 배우고, 어, 이 일이 필요하지 이 사람이 지혜로 하나님의 일을 마음대로 이렇게 판단하고 결정할 일이 아니구나 하는 아마 큰 교훈을 받았을 걸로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보면은 이제 이 나답과 아비후가 죽고 나니까 거기에 옷시엘이라고 삼촌이 하나 있는데 데리고 나가서 이제 장례를 치르라 말씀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아들인 엘르아살과 이다말도 죽을까봐 너희들은 회막 외에 나가지 마라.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근신해서 죽음을 면, 면해야 된다. 왜냐하면 나답과 아비후가 죽고 나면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그 일을 대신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아론의 후손에게만 제사장의 역할을 맡기시겠다고 했다면 아들이 둘이 죽었으면 남은 두 아들이 결국 이어갈 수밖에 없는 일인데 이 두 아들까지도 자기 형들이 하나님에게 저주를 받아서 죽는 장면을 보고 충격을 받거나 이성을 잃거나 이 조절을 못하면 이 두 아들도 또 하나님이 치시면 큰일 나잖아요. 아주 가문이 문을 닫게 되니까 모세가 특별히 두 아들에 대한 이름까지 일일이 거명하면서 너희들은 죽음을 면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하나님 앞에 이제 속죄제를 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속죄제를 드렸는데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그 속죄 제물로 드린 염소를 다 태워버렸다는 얘기가 나와요. 원래 다 태우는 제사니까. 근데 모세가 와서 책망을 합니다. 이 뒤에 보면은 그거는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먹어야 되는 거지 태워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전부. 그거는 제사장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나서 남는 음식을 제사장들이 먹으라고 하는 거는 식사를 하라는 말이 아니라 바친 사람의 죄를 하나님 앞에 중보하고 하나님이 받으셨다고 하는 그 뜻을, 하나님이 네가 보내준 이 제물을 어, 기쁘게 받는다는 뜻으로 제사장이 대신 먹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먹는 행위라기보다는 하나님이 열납받으셨다는 사인이라는 거죠. 제사장이 준 제물을 일부는 안에 있는 내장이나 이런 건 다 태워버리고 거기 남은 고기는 제사장들이 먹어줘야 되는 거예요. 바친 사람에게 하나님이 너의 제물을 온전하게 받으셨다는 뜻으로 제사장들이 먹어야 되는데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모르잖아요. 나답과 아비후보다는 이제 막 제사장을 맡았으니까 얼마나 무섭겠어요. 형들이 불에 죽었는데 그 일을 대신하면서 벌벌 떨면서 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모세가 와서 또 야단을 치는 거예요. 너희가 왜 그걸 너희 먹을 것을 남겨놓고 너희가 그걸 먹어줘야 되는데 태우기만 하고 아무것도 안 먹는 거는 제사를 바르게 모신 게 아니라 하나님이 명령하신 법대로 하지 않고 너희들 마음대로 또 한 거기 때문에 하나님이 책망하면 어떡하느냐고 막 걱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론이 나서서 이제 중재를 합니다. 아이들이 몰라서 이런 거다. 내가 차라리 했더라면 좋았을 뻔했다. 이러면서 이제 해명을 하는데 모세가 그걸 이제 좋게 여겼다. 그러면서 그 문제가 잘 이제 해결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아마도 모세가 하나님 앞에 정말 너무 당황하고 모르니까 하는 실수라고 하나님 앞에 중보 기도를 해서 그 두 조카의 생명을 살리려고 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배운 건 뭐냐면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그 믿음의 법이라는 게 있고 구원의 법이라는 게 있는데 이것을 바르게 알고 깨닫는 것이 참 중요하다. 하나님 앞에 내 생각에 이게 더 영광 돌릴 것 같지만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또 하나님의 뜻을 주의 종을 통해서 계속해서 날마다 들어야 되는데 우리가 십 년 전에 들었던 일을 지금 그걸 기억하라 하면은 기억할 사람이 없잖아요. 공부라는 거는 날마다 반복, 반복, 반복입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저절로 이 머리가 이해하는 게 아니라 몸이 이해를 해야 돼요. 몸이. 우리 몸이 저절로 어떤 동작이나 판단을 할 때에 굉장히 자주 들었기 때문에 스스로 그것이 절제가 되고 스스로 그것이 실행이 될 수 있도록 그 단계까지 갈 때 우리는 제대로 교육이 됐다 혹은 훈련이 됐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우리는 날마다 믿음의 훈련을 하면서 사는 사람들입니다. 지금은 하나님의 불이 나와서 제물을 태우는 예배를 드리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제물이 되어주셔서 우리가 그분의 이름만 믿고 마음으로 고백하면 오늘 우리의 모든 예배와 기도는 하나님이 열납받으시는 성령의 시대를 하나님이 열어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짐승이 죽, 죽거나 피를 흘려야 되는 제사를 드리지 않고도 하나님의 자녀로 성소에 들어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그런 특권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나답과 아비후와 이다말과 엘르아살의 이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명하지 않는 불을 바친 자에게는 하나님이 생명을 거두게 하시고, 또 하나님 앞에 자기 생각대로 제물을 다 태워 바치고 자기 제사장들이 먹어줘야 되는 순서를 잊어버렸던 이 이다말과 엘르아살은 또 책망을 해서 또 이렇게 바로 잡아주시는 것처럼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깨닫고 주님의 뜻에 맞도록 우리 자신을 늘 예비하는 그런 믿음의 훈련이 필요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쓰시고자 할 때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우리의 지식이나 우리의 마음이나 판단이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고 성도를 섬기고 복음을 증거하고 죽어가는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충분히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항상 예비하는 그런 귀한 믿음의 제사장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전에 불러주시고 하나님 앞에 제단 쌓고 예배하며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혹 우리의 생각과 인간의 판단으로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구원의 역사 또 생명의 역사를 또 잘못 따라가지 않게 하시고 항상 하나님의 뜻에 잘 준행하는 그런 믿음으로 온전한 헌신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은 연약합니다. 지식이 부족하고 판단이 부족하오니 주님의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날마다 주님의 뜻을 깨닫고 감사함으로 주님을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성도들, 환난 중에 있는 가정들, 또 하나님의 일을 맡아 수고하는 모든 종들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항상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정성으로 섬기게 하시고 사랑하게 하시고 충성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하오니 성령 하나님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